오토바이 타고 올 줄 알았어. 어? 여기 좋은데? 사람도 없고?
없어 없어. 좋네.
절로 가자, 절로 가자, 절로.
우와.
안녕하세요, 태거 채널입니다. 저에게는 굉장히 소중한 신발이 하나 있습니다. 신지 못하고 오랫동안 간직만 하고 있는 모델입니다. 2006년에 처음 출시되었고 최근 발매와 재발매를 진행하면서 다시 한번 큰 인기를 얻고 있는 모델입니다. 사실 이 모델은 2020년에 재발매 모델이 아닌 2006년 첫 번째 출시된 버전의 모델입니다. 신고 싶었지만 저에게는 맞지 않는 260 사이즈입니다. 친한 선배가 오래돼서 신지도 않고 지저분한 모습으로 집에 뒹굴고 있어서 그 가치를 아는 제가 모시고 왔습니다. 하지만 사이즈 때문에 신을 수가 없어서 저 역시 계속 모셔두고만 있었습니다. 최근 재발매 이슈로 모델을 다시 꺼내봤습니다. 어떻게 하면 좀 더 가치 있게 신발을 사용할 수 있을까 고민이 생겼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댓글 부탁드립니다. 함께 즐겨주세요. 그럼 시작합니다. 우선 신발에 오래된 묵은 때를 벗기기로 했습니다. 리슈브네이터 스니커 클리너 키트를 사용했습니다. 4온스 클리너와 소재별로 다르게 사용하는 세 가지 브러쉬가 함께 들어있습니다. 클리너는 코코넛, 호호바 오일과 기타 내추럴 오일로 만들어진 100% 자연 친화적인 물질로 만들어졌습니다. 물과 적정 비율로 희석해서 장갑을 끼지 않고 닦아봤습니다. 세 가지 브러쉬 중 가장 먼저 도모로 된 소프트 브러쉬를 이용해 갑피를 세척했습니다. 도모가 굉장히 부드러운 재질이라 브러쉬는 부드럽게 나갑니다. 단 신발이 오래된 모델이라 정말 쉴 새 없이 분노의 브러쉬질을 해줘야 했습니다. 이 모델의 갑피는 돈피 가죽과 합성 소재로 되어 있고 오염 등으로 세월의 흔적이 많이 남아 있었습니다. 소프트 브러쉬가 세척이 덜 되는 느낌을 받아 좀 더 뻣뻣한 중간 단계의 미디엄 브러쉬를 이용해 카메라에 머리가 나오는 것도 모르고 다시 한번 분노의 브러쉬질을 했습니다. 미디엄 브러쉬는 갑피와 중창에 골고루 사용할 수 있는 강도를 가지고 있어 솔이 한 개만 있다면 다용도로 사용하기 적당했습니다. 마지막 스티프라고 불리는 브러쉬로 중창과 밑창을 세척했습니다. 정말 뻣뻣하고 단단한 느낌까지 들어 고무 소재의 밑창을 세척하는데 가장 적절했습니다. 이 브러쉬로 갑피를 닦는다면 부드러운 소재는 망가질 듯합니다. 마지막 분노의 브러쉬질을 보시죠. 신발끈과 안창을 분리하여 별도로 세척했습니다. 묵은 때가 제대로 벗겨지지 않아 혼연일체로 다시 한번 브러쉬질을 했습니다. 깨끗한 물로 클리너를 닦아준 후 자연 건조를 약 이틀 동안 했습니다. 신발을 물에 완전히 담갔기 때문에 오래 건조하거나 드라이기 등을 이용하는 게 좋습니다. 아무래도 오래된 모델이다 보니 세척으로 지울 수 없는 때나 소재의 벗겨짐 현상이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도 빈티지한 나름의 매력은 있었습니다.
아, 절로 가자. 아, 근데 새 거 아니야.
설마, 설마. 형님.
새 거 아니라니까?
와, 장난 없다. 형 진짜예요?
새 거 아니야.
뭔데? 몇이야?
일단 풀어봐.
99 몇일까? 아, 형 진짜 떨리게. 뭐야?
너무 오버하는 것 같은데?
아, 진짜. 오! 992!
근데 그때 세탁한 거야.
와.
네가 이거 내가 인스타에다 올렸던 거 본 적 있잖아.
와, 형 작살 난다.
기억나? 야, 너무 오버 안 해도 된다니까? 우리야.
작살 난다. 992 엄청 갖고 싶었거든요.
이거 2006년 버전이라서 이거 내가 리슈브네이터 클리너로 세탁한 거야.
와. 와, 대박, 대박. 너무 깨끗한데?
그래서 깨끗해?
네. 아니, 그 뭐랄까, 세탁을 해서 그런가 엄청 깨끗하네. 신어봐도 됨?
어, 신어봐야 돼.
아니, 직거래 하는 거.
여기서 <laughs> 신어도 돼?
아, 난 신지.
<laughs> 양쪽 다 신어 그럼. <laughs>
알겠어, 알겠어. 아니, 이 형이 미쳤나, 이걸 진짜 주려고. 이거 지금 다시 뺏어가는 거 아니에요, 형?
아니라니까.
와, 나 이거 영어.
오늘 슈프림 모자 쓰고 왔네.
아니, 그러니까 슈프림.
바지랑 조금 다행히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아니, 그럼요. 오, 사이즈, 와.
근데 너무 나는 솔직히 이거 너 주면서 생각한 게 좀 약간 이게 세탁을 아무리 했어도 너무 오래된 거라서 좀 그럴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거든.
네. 아, 그치, 그치. 아, 괜찮아요, 형.
괜찮아?
형의 어떤 추억이 담긴 거 아닙니까?
사실 추억이라기보다 이거 내 사이즈가 아니잖아. 이거 선배네 집에서 내가 뺏어온 거야.
아, 진짜?
<laughs> 그래가지고 내가 간직하고 있으려고 하다가 그냥 어떤 그 리슈브네이터 어떻게 받게 돼가지고 그 영상을 좀 찍어보는데 너도 예전에 이 모델에 대해서 좀 얘기했었고 갖고 싶다고 내가 인스타에다 올리면 <laughs> 달라고 얘기했잖아.
그쵸, 형. 너무 거지처럼 달라 그랬나?
그래도 근데 너무 깨끗이 해서 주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그래도
아, 형. 너무 딱이지. 사이즈가 저스트네.
볼까?
사이즈가 딱이에요.
누리씨 여기 <laughs> 완전 좋은데?
아니, 난리 나네. 와. 너무 고맙네요, 형.
그냥 신다가
네, 형 축구할 때 신어야죠, 형.
그래 버려. <laughs> 고마워.
아, 형 감사합니다. 지금 옷에도 좀 잘 맞은 것 같은데?
다행이다.
아니, 약간 이렇게 좀 빈티지 해야 간지가 나죠.
빈티지 하긴 해. 다행히 빈티지 하긴 해.
사이즈가 딱이네. 약간 얇은 양말에 신으면 딱이겠다.
자기소개 잠깐만 한 번만 해주고 끝내자.
저는 태거님의 뭐랄까요? 열렬한 팬.
에디터시잖아요. 에디터시잖아요.
그쵸. 프리랜서 에디터, 여러 매거진에 글을 쓰고 있는 에디터이자 태거님의 열렬한 팬입니다. 늘 번창하시고 구독, 좋아요 추천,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댓글 남겨주세요.
잘 신어주세요, 누리씨. 예.
네, 열심히 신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영상을 끝내려고 했는데 리슈브네이터에서 아주 좋은 이벤트 제안을 주셨습니다. 클리너, 브러쉬, 타월이 함께 들어있는 3piece starter kit 30개를 지원해 주셨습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스니커 모델 중 어떤 모델에 왜 사용해야 하는지 그 이유를 영상 아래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총 30분을 선정해 리슈브네이터 3piece starter kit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간과 발표 일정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을 통해 자세히 기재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번에도 세일 쿠폰을 함께 진행하려고 했는데 4월 29일부터 5월 10일까지 전 품목 최대 50% 할인 행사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세일 폭이 큰 행사니 필요한 제품이 있는지 홈페이지를 방문하셔서 한번 둘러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